안녕하세요. bookclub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책 리뷰를 준비했습니다. 배우 차인표님이 쓰신 언젠가 우리가 같은 별을 바라본다면 이라는 제목의 소설입니다. 일제강점기 전쟁범죄에 강제 동원되었던 한국의 할머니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좋은 사람은 아무리 끔찍한 과거의 이야기도 이토록 아름답게 묘사할 수 있구나 또 한번 느꼈습니다. 이 책이 영국 옥스퍼드대의 한국학 필수 도서로 선정되었다는 뉴스를 보고 저도 이 소설을 읽고 싶어졌습니다. 요즘 초등학생들도 많이 읽고 있더라고요. 끔찍한 역사지만 아름답게 풀어낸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끔찍했던 야만의 시대를 살아내신 한국의 할머니들이 조금은 위로받으셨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그 할머니들의 후손인 우리의 디엔에이에도 그 한의 유전자가 흐르고 있겠지요. 이 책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. 용서를 빌지 않는 상대를 어떻게 용서할 것인가? 나를 아프게 한 타인을 평생 원망만 하고 살기엔 내 인생이 너무나 소중하다. 이 책에서는 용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차인표님의 소설 언젠가 우리가 같은 별을 바라본다면 책 리뷰였습니다.